룰루랄랄루. 아이, 닌겐. 어, 어? 너한테 선물이 줄 게 있다냐? 어? 무슨 선물?
아이씨, 어, 뭐야? 얘는 어디 간 거야? 어, 잠깐만, 내 몸이 좀 작아진 것 같아. 한번 볼까? 뭐, 뭐, 뭐야? 뭐, 뭐야? 내가 왜 도그데이가 된 거지? 어, 잠깐만, 저기서 소리가 들리는데?
아이, 도그데이.
어?
너는 이제 자기 자신을 찾으면 너 원래대로 돌아올 수 있어.
자, 자기 자신? 일단 자기 자신을 찾으라고 했으니까 빨리 찾아야겠다. 아, 아니, 너, 너는 지, 지맨 토, 토일렛?
아, 여기를 지나가려면 나를 이겨야 된다고.
그래도 여기 지나가야 해.
동료.
야!
변기물 발사!
보통 상대가 아닌데 어쨌든 가자. 이야! 어, 아니, 뭐, 이, 이게 무슨 일이지?
하, 겨우 이 정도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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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 에, 에, 자, 잠깐.
이야!
그, 어,
야, 일어나, 도그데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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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는 시, 시연이?
너가 정신을 잃고 있길래 내가 여기 데려왔어.
어, 저, 정말 고, 고마워.
너가 지맨 토일렛에게 졌다면 내가 강하게 해줄게.
저, 정말?
아, 이제 저 강아지 녀석은 이제 안 오겠구만.
어이, 지맨 토일렛. 기야!
크워!
이, 이겼어. 내가 이, 이겼다고!
안 되겠다. 키티사우루스 빨리 가라.
야, 이 도그데이야!
너, 너는 키, 키티 사- 사우루스.
그래, 맞다!
이, 널 없애버릴 거야. 히야! 응? 지맨보다 약하네.
각성!
어, 어?
오, 내가 다시 돌아왔어.
이, 이럴 수가 후퇴다.
오, 정말 다행이야. 뭐? 다행이야? 나를 도그데이로 만들었으면서? 아니, 그 정도 가지고 운다고?